제가 지금 이거 차를 몰고 있는데 코너링이 진짜 예술이에요. 코너링이 이게 사륜 전자제어 시스템이 들어가서 그런지 코너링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어, 엠쓰리 타는 느낌이 좀 들어요. 신기하네요. 어, 제가 이제 가양동 다 도착을 했고요. 차를 가지고 오면서 느낀 게, 어, 이거 완전 명품 차예요. 제가 고속주행부터 시작해가지고선 지금 뭐 저속주행, 시내주행 이렇게 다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엄청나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네요. G 칠십 차가 음, 지금부터 이제 좀 자세한 리뷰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한번 지루하지 않게 시청할 수 있도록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 차의 장점은 코너링인데 이 고장력 바디가 적용이 돼가지고 일단 차가 굉장히 하드해요. 하드한, 하드한 반면에도 사륜 전자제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편안하게 운행을, 코너링을 보여주네요. 코너링은 완전히 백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휴먼티비 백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G 칠십 차량이에요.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이고, 이 차량을 오늘 왜 소개를 시켜드리냐면은 어떤 분께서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벤츠 C클래스, 인피니티 큐오십, 제네시스 G 칠십, 이 차를 비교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선 오늘 일단 첫 번째로 G 칠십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해보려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G 칠십과 동급인 비엠 이제 삼 시리즈랑 벤츠 C클래스 전부 느낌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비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 엠팩 출시하고 제가 한 이 년 정도 끌고 다녔는데 대충 좀 몰아보고 했는데, 이거는 느낌이 <clears throat> 쉽게 얘기하면은 이 G 칠십은 텐션이 굉장히 높다, 음, 빠르게 치고 나가고 코너링이 예술이다, 뭐 이렇게 보이고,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다가 엄청나게 높은 텐션을 유지하게 되는 폭발력이 좀 제법 좋은 삼 시리즈라고 보시면 되겠고, C클래스는 그냥 조용하다, 요렇게 지금 정의를 내려드릴 수는 있어요. 일단 차에 대한 정의는 이렇게 간단하게 내려드렸고, 이제부터 제대로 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차 지금 타봤는데 일단은 이제 뭐 제네시스가 외국에서 얼마나 이렇게 촉망받는 차고 앞으로 판매가 어떻게 됐고 외국에서 왜 이렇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미국 자동차 리서치 회사 오토퍼시픽이 이천십구 이상적 자동차 어워드에 이 지칠십을 선정을 하였고, 미국 시장 조사업체 제이디 파워에서는 이천십구 멀티 프리미엄 만족도 조사에 이 이름이 지칠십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오토퍼시픽과 제이디 파워는 그냥 일반적인 리서치 회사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차량을 구매하고 실질적으로 운행하는 오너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하고 설문조사를 해본 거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차량을 구매하고 수개월간 타면서 내린 이 차량에 대한 만족도라든지 이런 거를 설문하는 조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현실적으로 완전히 만족한 평가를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게 결론이죠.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피니티 큐오십과 이 지칠십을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어떤 차가 좀 더 괜찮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비교를 해본 결과 소비자들은 전부 다 이 지칠십을 압도적으로 구 대 일 정도의 리서치 조사 결과로 지칠십의 승리가 나왔어요. 이 에이더블유디 들어가 있어 가지고서 이 사륜으로 눈길이나 빗길에서 굉장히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다른 차도 물론 있지만 국산차 프리미엄 세단 중에 중형차로 이렇게 옵션이 좋고 가격 대비해서 만족할 수 있는 차는 지칠십이 맞다라는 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제가 타면서 이 차를 지금 좀 고속주행을 좀 해봤는데 지칠십은 뭐랄까 이게 느낌이 좀 많이 틀려요. 다른 수입차들보다. 반응 속도가 터보라서 그런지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축 치고 나가는 게 마치 비엠더블유 삼 엠팩 시리즈 타는 느낌이 좀 들고, 앞에 말씀드렸던 수입 동급 세단 차량들 중에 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벤츠 C클래스 이 모델들과 비교했었을 때 전혀 손색이 되지 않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게 지칠십이다. 가격 대비 성능 일단은 만족이다. 지칠십의 장점으로는 음, 일단은 편안하고 성능이 뛰어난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고, 풍성한 편의장비와 안전장비, 수동 변속 옵션까지 긴 보증기간을 포함해서 이런 부분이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이 뒷좌석이 엄청나게 좁다예요. 이 뒷좌석에 대한 자세한 내부 리뷰는 바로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지칠십 이, 이 차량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연비 부분이에요. 제가 연관 검색어 지칠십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 지칠십 같은 경우에는 연비 부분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더라고요. 자, 연비 지칠십 제가 하루 동안 몰아본 결과 제가 지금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었어요. 지칠십을 지칠십을 이백오십 정도 기름을 이제 집어넣고 뛰어본 결과 고속도로에서 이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시내 주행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는데 제가 트립을 하나하나 눌려봤더니 차별, 차이가 너무 많이 커요. 고속주행 때는 연비 십 킬로미터 이상 나옵니다. 그거 맞아요. 맞는 말이고요. 시내 주행 때는 제가 봤었을 때 칠, 팔이 여기에 찍혔는데 아니에요. 한 육 킬로미터 정도가 맞다고 저는 연비면에서 보여집니다. 복합 연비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가 있죠. 시내를 계속 타고 다니시는 g 칠십 오너분들께서는 아, 이거 연비 별로야, 연비 쓰레기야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고, 고속주행, 고속도로 위주로 운행을 하시는 g 칠십 오너분들께서는 아, 그래 맞아, 연비 진짜 괜찮아, 아니야 기름값 많이 안 들어. 자, 지칠십은 중형차예요. 중형차는 우리나라의 뭐 소나타, 케이파이브 뭐 요런 애들이 이제 중형차인데, 걔네들 중에 프리미엄급, 그러니까 걔네들 중에 제일 대장이라고 보시면은 맞는 말이죠. 자, 이제 내부를 한번 우리가 한번 훑어볼까요? 일단 대충 간단하게 카메라를 훑어보고, 내부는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가죽을 많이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인상이 좀 많이 강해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 제네시스 지팔십이랑 비교해도 상당히 뭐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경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스포츠 모드도 굉장히 이렇게 보시기에 무방하다, 뭐 요런 정도. 이제 계기판 한번 볼까요? 뭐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시속 이백육십 정도 제외하고는 그렇게 큰 별다른 느낌은 다른 차랑 비교했었을 때 크게 없어요. 아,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이제 다른 거는 좀 고급지게 해놓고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좀 그냥 만들어 버리든가 이랬으면 훨씬 낫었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풀 디지털 계기판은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근데 이 아날로그 디지털은 조금 좀 이렇게 아날로그는 좀 늦은 단점이 좀 있어요. 그래도 요 정도면은 풀 디지털 계기판 반 정도라고 봐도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아쉬운 거는 이제 여기에 제네시스 로고까지 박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좀 디자이너 분이 아쉽고, 운전 정보 시스템은 이렇게 편하고 간단해요. 운전 주의자 경보, 뭐 타이압 경보, 뭐 이렇게 주행 보조 시스템까지 사용하기 참 편하게 버튼 하나로만 누르면은 할 수 있게 참 쉽게 해놨어요. 이 고성능 스포츠카에 내장되어 있는 시스템들이 좀 있다는 거예요. 이 관성력을 확인하는 지포스와 뭐 서킷 부분에서 쓰는 타임 체크 오일, 그 다음에 이제 뭐 오일 온도 게이지, 터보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디지털 게이지가 다 있다는 거죠. 모드는 총 다섯 가지 모드가 있어요. 뭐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카, 커스텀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내비게이션 한번 볼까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인포테인먼트 통합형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예, 듀얼 풀 오토 에어컨이랑 같이 연동이 되어서 작동이 되고, 이 팔 인치 내비 같은 경우에는 애플카 플레이어와 미러링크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connectivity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뭐 음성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아이도 적용이 돼서 음성 인식으로 뭐 목적지를 원하는 곳으로 바로바로 갖다 드릴 수가, 보내드릴 수가 있죠.
이 내비게이션 팔 인치 이거는 좀 다, 장점 중에 하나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연동이 되어 가지고 차량 정보를 팔 인치 이상의 영상 사이즈로 이제 뭐 우리가 보기에 이제 시인성은 좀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이 에어컨 부분은 솔직히 좀 많이 실망이에요. 에어컨은 지금 보시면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그대로 따라 있어요. 제가 오 시리즈, 삼 시리즈 다 운행을 해본 결과 오랫동안 이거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 했어요. 네, 위에 이런 버튼 같은 경우에도 뭐 현대차 특유의 그런 감성을 좀 느끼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옵션 중에 하나, 요거 이제 십이 볼트 잭인데 옥스, 뭐 유에스비 요런 부분, 그다음 무선 충전 시스템 요즘 출시되는 차에는 다 있기는 하지만 전화가 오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전면에 배치되었다는 거, 그다음 옥스랑 유에스비 십이 볼트, 십이 볼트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다는 거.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무난한 디자인을 그대로 보여주고요. 심플하지만 좀 짧아가지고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 뭐 기아가 요즘 자체적으로 추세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기아 변속기 부분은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미션은 지금 팔 단 듀얼 클러치 미션을 적용하고 있고, 지칠공은 이게 정교하고 부드러운 변속을 해주기 때문에 뭐 아주 심플하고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렉스콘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뭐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오너 운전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진짜 굉장히 만족해 하실 만한 스피커예요. 이게 열다섯 개가 내장이 돼 있어서 음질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인피니티 큐오십, 벤츠 C클래스 얘네들이랑 비교해서는 오너 운전으로는 이거는 음질을 따라올 수도 없고, 자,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파 가죽을 쓰고 있는데 이게 자체적으로 이제 퀼링 디자인 시트까지 적용을 했네요. 이제 동급차 중에는 솔직히 최고의 디자인인 거는 맞기는 해요. 예. 동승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 운전석 동성 시트까지 조절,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대망에 기대하시는 뒷자리 부분인데, 뒷좌석은 솔직히 제가 한번 타볼까요? 저는 백팔십삼에 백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타볼게요. 저 지금 타면은 딱 이렇게 돼요. 앞에 의자를 좀 누군가가 당겨줘야겠고, 제가 키가 백팔십삼에 다시 말씀드리는데 백 킬로그램예요. <laughs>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서 좀 많이 좁네요. 확실히 뒷좌석은 다른 차에 비해서 많이 좁, 좁고, 이게 확실히 이 지칠공 같은 경우에는 오너 전문 차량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트렁크 한번 가볼까요? 자, 트렁크는 우리나라 사람들 기준으로 당연히 이제 골프백 몇 개 들어가냐 <laughs> 요렇게 이제 이야기 나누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으로 골프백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걸로 보여져요. 확실히 오너 전문차기 때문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핸들을 돌릴 때 진짜 좀 많이 하드한 느낌, 잘 돌아, 잘 돌아가, 잘 돌아가는데 차 자체가 하드하기 때문에 이 스티어링 핸들 돌리는 거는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프리미엄 세단치고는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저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지칠십을 이제 정의를 하자면은 이 g 칠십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삼천 후반에서 오천 중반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제가 이게 중고차 업을 오래 하면서 제 노하우와 특성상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었을 때 수입차 대형 세단으로 넘어가기 전, 아니면 수입차 중형차 이상으로 넘어가기 전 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추천해 드릴 만한 차량이에요. 국산차 제네시스. 자, 이십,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엠 이제 삼 시리즈나 이 차를 많이 고민하시겠고, 사십 대가 좀 넘어가시는 분들은 C클래스와 E클래스 중에 비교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 뭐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지칠십은 솔직히 젊은 오너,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는 차 같아요. 그리고 카푸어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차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제가 오지랖 넘는 이야기지만 제일 중요한 거, 제 사회초년생 분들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카푸어로 제네시스 이건 선택하시면 안 돼요. 이유는 중고차 가격이 많이 방어를 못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또 다른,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오너분들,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뭐 밤에 이렇게 스피커 키면서 음악 듣고 커피 한잔 마시러 드라이빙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장거리 운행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특히 오너, 음악 좋아하시는 장거리 운행 많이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차량이에요. 이 제네시스 G 칠십 같은 경우에는. 자, 제네시스 G 칠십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만 육천 킬로미터예요. 사고는 당연히 전혀 없고요. 음, 요 차 같은 경우에 그 의사, 의사 준비하시던 그냥 평범하신 그 대학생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이 이제 저희 쪽 휴먼카로 이렇게 넘겨주시게 되었고요. 이 차는 뭐 깨끗하게 잘 썼어요. 깨끗하게 잘 썼고, 신차 가격은 사천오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게 이 차의 신차 가격이고, 옵션은 다 들어갔어요. 썬루프, 뭐 구 인치 내비게이션부터 시작, 아, 팔 인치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서 뭐 스티어링 휠 잘 돌아가고, 옵션 뭐 디아이에스 다 들어가 있고, 요렇게 해서 지금 저희 휴먼카에서 신차가 사천오백오십짜리 삼천오백 정도의 이 년이 조금 안 된 차죠. 만 육천 킬로미터 요렇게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 칠십 어떻게 오늘 리뷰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괜찮으셨나요? 뭐 다음 시간에도 다른 차들 많이 리뷰해 드리면서 좋은 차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휴먼카티비의 백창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